안녕하세요, 섹스TV입니다. 오늘은 마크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제 마인크래프트 지금 제가 원래 하던 건데 제가 다시 처음부터 하려고 해요. 이거 되나? 요거? 완료. 자, 제가 처음인데가 아니라. 빨리 가자. 일단 돼지부터 사냥해야 돼. 아, 나 그거 까먹었네. 아, 처음에 막 작업대 만드는데 그거 모르거든. 아, E 누르면 되지. 일단 돼지보다는 지금 작업대를 만들어야 돼. 빨리 작업대. 빨리 6개. 아, 이거 5개밖에 못 모았네. 한 개 더 캐면 되겠지? 아, 스켈레톤이랑 막 이런 거. 지금 작업대를 만들 수 있다. 참나무 4개 만들고 작업대랑 이거 만들 수 있네. 작업대 일단 만들고 보는 거야. 이거 뭐야? 나 너무 많잖아. 참나무 없어도 돼. 뭐야, 그냥 나 이거 만들면 되지. 저 이제 그만 만들고 빨리 무기. 무기 없나? 됐다. 이제 작업대 설치 완료. 무기 이제 만들 수 있다. 일단 곡괭이부터 만들고, 일단 나무 도끼. 상자. 잠깐만, 이거 도끼로 하면 되겠지?
간지러워.
아, 소다, 소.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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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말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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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티. 오케이, 가죽이랑 고기 2개.
간지러워요.
아, 익히지 않은 고기. 이것도 뭐 괜찮아. 자, 저기 양이다. 한 방 컷, 두 방 컷, 세 방 컷. 양도 세 방 컷이네. 빨리 집을 만들어야 돼.
따따. 어디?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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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잠깐만. 여기다 작업대 설치하고.
삐약.
작업대에서 아직 안 되네, 참나무. 참나무를 더 캐야 돼. 이거 참나무, 이거 누가 보기 전에 나무 곡괭이를 일단 캐자. 빨리빨리 캐. 지금 여기가 지금 1화거든요? 자, 원래 1화부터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저 이거 다시 월드 지워서 다시 하려고요. 어우, 정말. 선명하기가
아야요. 이야이야.
참나무로 많이 캐면 되지. 참나무로 나무 곡괭이 만들면, 아, 나무 곡괭이. 아, 나무 실수. 너무 많이. 참나무. 여기다가 작업대 설치하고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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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여기다가 참나무 이렇게 하고 4개.
어디도 내봐요. 어디도 내봐요.
아, 문. 오케이, 문 바로 만들어주고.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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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난 지금 도끼가 필요해. 도끼가 진짜 빨리 부시거든.
오빠 뭐?
땅 캘 때는 도끼가 최고야.
응, 응, 멋져.
오빠 멋지지?
응, 오빠 멋져.
오빠 똑같이 만들고
일단 그럼 참나무 너무 엄청 많이 캐서
오빠는 똑같이 만들고 싶어? 응.
참나무 많이 캐, 일단.
시원이도 멋져.
참나무 많이 캐.
시원이 이뻐. 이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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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뭐 하는데?
오케이, 여기도 참나무. 빨리 빨리 캐. 빨리 캐자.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자, 쭈지 쭈지.
출발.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뛰어보자. 이시 이시 이시원.
일단 화로 화로.
언제나 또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친구 이시율. 언제나 또 즐거운 개구쟁이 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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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원.
잠깐 잠깐. 이거 가죽 여기다 놓고 작업대. 양털. 아, 양털. 작업대. 아, 이거 좀 이따 먹을 거니까 익히지 않은 소고기야.
이제 보러.
10개. 밤이면 몬스터가 나타나니까 좀 이것 좀.
아빠, 우리 같이 이거 하자. 아빠, 아빠 이거 하자.
설마 이거 죽는 거 아니겠지? 죽으면 나 망한 거야. 일단 집 짓기 좋은 데를 일단 좀 찾아야 돼. 여기가 딱 집 짓기 좋은 데네. 소고기는 나중에 먹고. 빨리빨리.
아빠, 나 어떠나.
잠깐, 잠깐. 이거 너무 불리한 것 같아.
아빠, 그러면 어떡해. 나는
잠깐만. 빨리 빨리 캐.
아빠, 그럼 이거 해.
에, 빨리 캐야 돼. 그래야 몬스터가 안 나온다고. 몬스터한테 잡히면 리스폰으로 다시 해야 돼요. 아, 그게 얼마나 힘든데. 아, 리스폰으로 다시 하기가 싫어. 리스폰. 그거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내가 아이템을 너무 많이 먹었는데.
이야기야고, 이야기야고.
얼마나 고생이 많겠어. 오, 오. 닭이다. 안녕? 닭 안녕? 닭고기도 도망치네. 맛있는 치킨 한 마리였는데.
이걸도 해.
닭까지 도망쳐?
이야고,
내 집을 조그맣게 그럼 만들어야겠어.
공부도 해봐요. 공부도 해봐요.
딱 6개니까 빠샹 빠샹. 아, 벌써 밤이 될라 그러네. 어떡하지? 아, 큰일 났다. 몬스터들이 나올지도 몰라.
물건,
아니, 잠깐.
물건,
처음부터 몬스터한테 잡아먹히면 안 된다고.
우리 하나, 하나니까,
아, 큰일 났다, 나 이거. 아, 이거 있지?
하나, 하나라고, 하나! 나 혼자 할 거야. 이건 아니야. 아빠도 구독하라.
제발. 안 죽기 바라면서.
방금 누군가 있어.
아빠,
누군가가 있었어.
지금 내가 안 된다.
누군가가 있었어. 아직 흙 두 개가 있다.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오케이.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언제 밤 그쳐? 아, 제발 밤 그쳐줘. 아, 밤 그쳐라. 아, 그때까지. 아, 밤아, 밤아. 제발 좀 그쳐라, 밤아.
물들도.
일단 침착해. 크리퍼다. 지금 너 침착해.
방금
와, 나 큰일 났어, creeper.
아니, 방금 봤는데. 아, 어디야?
아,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하지 말고 그냥 원래대로 할걸. 와, 정말 creeper 이 녀석.
어디 하는 거? 아니,
아, 큰일 났습니다. 제가 creeper랑 눈을 마주쳤어. 지금 움직이지도 않고 있어.
뭘, 시,
지금 제가 creeper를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뭔데?
제일 무서워하는 게 creeper예요. 오, 왜 이리 무섭게 쳐다봐.
아빠,
아, 제발 좀 그만 좀 쳐다봐라, creeper.
뭘, 아니,
아, 침대. 양 3마리.
이거 걸 아니 걸 아니 걸.
너무.
아빠 해다 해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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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스켈레톤. 아,
우리 하다 제발 또 제발 또
나 지금. 아!
하자
아우! 이 스켈레톤.
하자니까 아빠
아우.
응, 하자.
아우.
시작하자.
시작하자.
아니 어떤 거 할 거야?
아야. 아! <laughs> 벌써 죽었어.
이거 할 거야.
응.
너무 무섭다.
서바이벌 하니까.
어. 아, 그 왜 나 새로 했지? 아. 다시 시울월드로 하면 안 되나?
해줄게.
어? 다시 돼?
어.
어, 그런데 다이아집 있어서. 나 그러면 이제 떨리지가 않아. 나 침대도 있고 많으니까.
자, 그럼.